여러분, 이번에는 비비고 갈비탕 해볼게요. 갈비탕 3분에서 3분 30초 따가지고 넣어보죠. 오호, 맑은 갈비탕이 밥이 나오네요. 어우, 찼다 씨. <laughs> 아이고, 찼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다른 옷 입고, 아 그러네, 좀 A급 옷을 입고 했었어가지고 옷을 살짝 벗어가지고, 네. 됐습니다. 끓여볼게요. 네, 여기서 고기 좀 넣을게요. 됐어. 아마 아까 3분 30초라고 했는데 고기가 익으려면은 아마 더 걸릴 것 같아요, 생각에. 이제 고기를 자르죠. 조금만 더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완료됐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